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성령님의 실제와 그로 인한 변화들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열왕기상 십일 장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아멘. 묵상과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갈멜산에서 하늘로부터 임한 하나님의 불은 말라기 사 장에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한 이들에게 예비하신 치료의 광선이나 사도행전 구 장의 다메섹 도상에서 옛 바울의 이름인 사울에게 임한 하늘의 빛과 본질적으로 다를 수 없는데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역할에 따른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성령님의 실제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불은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 죄악을 무엇보다 우상숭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고 진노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이자 하나님께서 온전히 돌이키는 것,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을 어느 정도로까지 원하시고 요구하시는지 극명하게 나타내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죄악 가운데 있는 일상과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 인생들을 향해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역사들이 얼마나 오래고 강렬한 것인지를 보여주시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말씀에 있어서 성령님께서 어느 정도로까지 생생하고 실제적으로 일하시는지를 알려주시는 것이며 무엇보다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인생들의 세상 입장에서는 값없는 은혜나 공짜 같은 선물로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결코 그저나 공짜일 수 없고 단 하나라도 그에 합당한 값이나 대가가 없을 수는 없으며 무엇보다 오늘 본문을 통해 자복하고 돌이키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함과 나음과 역전에 있어서 또 오늘 이러한 본문을 접하는 우리들의 이르기까지의 회개와 사함과 나음과 역전들에 있어서까지 더 나아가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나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시고 다 포함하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 대속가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이 필요치 않을 수 없기에 특히 성령님 자체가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시고 그 무엇보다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역할이시기에 세상 어느 본문에 갈멜산에서의 불과 모든 역사들이 있어서도 예수님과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중 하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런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을 하나 되신 분이시며 특히 직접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이시기에 다른 사람이 아닌 끝까지 말씀을 지키며 말씀으로 살고 죽는 신앙이었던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불, 곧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뜻과 말씀과 약속들을 실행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한 불길이 나타난 것이며 그러한 역사에 있어서의 목적이나 그를 통해 진행된 역사들도 다름 아닌 제약에서의 자복과 돌이킴, 악에 있어서 철저하고도 처절한 배제와 싸움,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결단과 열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신약 시대에 있어서도 결코 다르지 않고 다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구원의 일들을 친히 행하시며 더 나아가 십자가까지 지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시는 모든 순간들과 그 이후에 있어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들은 계시와 예표 등을 통해 오실 메시아를 믿었던 구약의 때와 본질적으로는 다를 수가 없는 것이지만 사실 그 정도와 강도와 모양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을 수는 없는데 생각 이상으로 상상 이상으로 생생하고 강렬하게 나타나신 것을 볼 수 있고 특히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가 가장 충만했고 불빛같이 뜨거웠던 사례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성령 강림 사건과 이방 백부장 고넬료 가정에서의 성령님의 불길 같은 충만함이었는데 그에 있어서도 모든 원리와 실제들이 결코 다르지 않았고 조금도 다를 수 없는 것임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정도까지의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강렬하심에 있어서 모든 전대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그 이름을 의지하는 자들로 구원에 참여하고 성자이신 예수님의 십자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 남과 평의 구원 한가운데 있었던 자들이었으며 창세전부터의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 뜻과 계획, 약속과 준비와 함께하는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역사들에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자들이었던 것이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영이시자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으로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경험케, 경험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한 실제적인 거듭남과 역사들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었는데 무엇보다 마가의 다락방에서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주신 하나님으로 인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전적으로 기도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말씀의 열정이었음을 볼 수 있고 고넬료 가정에서도 고넬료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든 것을 우선하고 그 누구보다 말씀에 모든 것을 집중하는 신앙들을 볼 수 있는 것이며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뜨거웠던 만큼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강렬하신 것이었다고 할 수 있고 근원적으로 말씀을 하나 되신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이 넘쳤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중요한 것은 그러한 하늘의 힘과 역사들, 직접적으로는 성령님의 실제와 뜨거움들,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은 오늘날 이 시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서도 조금도 다를 수 없는 영적인 원리이자 신앙의 법칙으로 오늘날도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신앙이 중요하고 긴급하며 생각 이상으로 실제적인데 진짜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 붙잡으며 그림의 약속된 성령님을 하늘의 힘과 은혜로 더욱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죄와는 싸우고 범한 죄악들을 즉시로 철저하게 자복하며 그 무엇보다 말씀을 주야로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면서 더 성령님으로 충만해지고 더욱 하늘의 힘과 역사들이 강력해지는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다리시고 찾으시며 엘리야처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은 열왕기하 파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역사하시며 실제가 되게 하시는 모든 믿음의 기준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모든 믿음의 기준은 말씀입니다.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하고 무엇보다 초대교회 때나 이천 년 교회사에 있어서도 그러했으며 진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이고 세상 끝날에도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실제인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끝까지 버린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처참하고 비극적으로 멸망하게 된 것을 볼 수 있는 반면 아래 본문에서 남유다 히스기야 왕은 가장 어려울 수 있고 여러 모양의 방해와 반발, 위협과 위기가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부왕과는 정반대로 예루살렘과 유다 땅에서 오직 말씀대로 결단하며 전격적으로 그것도 왕들보다도 철저하게 우상과 산당을 제거하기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러한 히스기야, 곧 죄와 세속의 병든 신앙이 아닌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의 히스기야를 아시고 기뻐하시며 그 이상으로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며 갈수록 형통케 하신 것입니다. 특히 남유다를 침략하고 예루살렘을 위태롭게 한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하룻밤새 친히 물리쳐 주시고 그 왕도 죽게 하시는 등 상상도 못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역사들을 실제로 경험해 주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러한 히스기야 왕의 경배와 기도가 열납되며 강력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이유이자 근본은 말씀이 아닐 수 없고 만일 죄와 세속 가운데 있었다면 완전 달라졌을 것이며 오늘날에서도 말씀이 아닌 죄와 세속을 드리는 예배나 기도는 하나님께서 열납하시기 힘들고 어떤 면에서 오히려 가정스러울 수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앞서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이방 아람의 나아만 장군은 그 포로로 잡은 여종을 통해 먼 길을 떠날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게다가 요단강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은 말씀 그대로 순종하기까지 된 것을 볼 수 있는 것이며 그와 함께 어떤 면에서는 참 황당할 수 있고 만화 같아 보이는 말씀임에도 말씀 그대로 따랐을 뿐인데도 그 자리에서 나병이 치유되고 피부가 어린아이 것처럼 된 믿기 힘든 사건도 있었던 것이고 살아 역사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는 특히 말씀 신앙에 있어서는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께는 가능하신 일들인 것이고 실상 조금이라도 힘든 일이실 수 없으며 무엇보다 말씀에 제대로 된 말씀의 순종과 함께 더 나아가 말씀의 일신 가운데 예비하신 능력과 복인 것이고 직접적으로 말씀에 의하신 성령님이나 하늘의 힘과 권능의 실제인 것입니다. 그런 모든 일들에 있어 오늘날도 조금 더 다를 수 없고 아주 동일한 신앙적 원리이자 영적인 세계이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영원까지도 동일하시지 않을 수 없는 분이신데 오늘 우리들도 그 무엇보다 말씀을 그렇게 믿고 사모하며 가까이하고 실천하며 더 나아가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생생히 살아 역사하시고 얼마나 큰 복을 함께하고 계시는지 생각 이상으로 생생하게 보고 경험하며 누리고 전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며, 특히 오늘도 직접적으로는 말씀의 성령님께서 말씀의 사람들에게 전진의 하늘의 힘과 은혜로 일하고 계시고, 근원적으로는 말씀을 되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상 우리들 사도 바울처럼 생명 아끼지 않기까지 십자가 붙잡고 죄와 싸우며 말씀을 결단하고 증거할 이유들이 넘치고 또 넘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즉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페북 육십육 중에서 밀알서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